뽀글아, 주홍이 찾아와. 주홍이. 주홍이 어딨어? 빨리 거기서 주홍이 찾아. 딴 데 가지 말고. 뽀글아, 주홍이. 주홍이 가져와. 주홍이 가져와. 주홍이 갖고 왔어? 보자. 주홍, 에이, 엄마 줘야지. 주홍이. 주홍이. 뽀글아, 뒤로, 뒤로, 뒤로 가서 받아. 하나, 둘, 셋. 뽀글아, 보라 가져와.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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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어딨어? 빨리 보라 찾아와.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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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찾아왔어? 보자. 보라. 아유, 글로 도망가면 어떻게. 빨리 여기 보라 갖고 와. 보라. 에이, 엄마 줘야지. 보라인지 보지. 보라 가져왔어? 잘했네. 노랑이 가져와 이제. 노랑이. 아니, 보라 받아. 보라 받아라. 노랑이. 노랑이 가져와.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도 거기 있지 않아, 뽀글아? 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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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엄마 줘야지, 뽀글아. 뽀글아, 이리 와. 아이뻐. 노랑이 주세요. 이리 갖고 와. 아이뻐. 엄마 안 놀아. 그러면 노랑이 가져와. 노랑이 줘야지. 이리 줘. 노랑이 보자. 주세요, 주세요. 노랑이 가져왔어? 아, 이뻐. 잘했어.